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마지막 삼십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은이 뭐하니? 앉아서. 시 은혜야 빨리 찾아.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 시 정신 찾았어? 시작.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단을 쌓았는데 볼만한 큰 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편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편에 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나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방백씩 열 방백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이스라엘 천만인 중 족속의 두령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시작. 여호와의 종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날 여호와를 쫓는 데서 떠나서 자기를 위하여 단을 쌓아 여호와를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인하여 여호와의 회중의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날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얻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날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쫓지 않고자 하느냐. 너희가 오늘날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 소유지가 만일 깨끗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를 취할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단 외에 다른 단을 쌓음으로 여호와께 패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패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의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었느냐. 그 죄악으로 망한 자가 그 사람뿐이 아니었었느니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만인의 두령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께 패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는 오늘날 우리를 구원치 마시옵소서. 우리가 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쫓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혹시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혹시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어든 여호와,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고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강으로 경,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분의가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단 쌓기를 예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시작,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 번제와 우리 다른 제사와 우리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으로 후일에 우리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분의가 없다 못하게 하려 함이로라.
다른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열조가 지은 여호와의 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따라가요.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증거만
시작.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단 외 단을 쌓음으로 여호와께 패역하고 오늘날 여호와를 쫓음에서 떠나려 함은 결코 아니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방백 곧 이스라엘 천만인의 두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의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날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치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방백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러 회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 거하는 땅에 가서 싸워 싸워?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 하지 아니하였선 아니하 안 <laughs>
아니
말이 좀 어렵다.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 하지 아니하였더라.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단을 엣, 따라가요. 엣,
넷.
엣이라 칭하였으니 우리 사이에 이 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가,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아이고, 말씀 읽으면서 조마조마했어요. 또, 어? 잘 해피엔딩으로 끝나나도 했더니 또 단 쌓고 우상에게 봐보세요. 단 쌓고 죄 짓는가 했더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어, 이거 누구죠? 세지파 누구냐? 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방백들이 누구, 누구의 이야기냐면은 루벤 자손하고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에 돌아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회부하매. 그러니까 누구냐면은 하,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 거하는 땅에 가서, 아,
루벤 갓 므낫세.
자, 여기 좀 읽어볼게요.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단을 쌓았는데 볼만한 큰 단이었다. 볼만한 큰 단이었다. 엄청 멋있게 단을 쌓은 거지. 십 절에 보니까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두 지파가 보세요.
같이 세 같이 파랑 세 세.
어? 갓 지파도 있다고? 밑에 나오네? 어, 읽어야 되겠다. 아유, 다 읽어야지. <laughs> 요점은 그냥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렇게 유업을 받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땅을 유업을 받고 기념하는 단을 쌓는데 난리가 난 거지. 우상 제단 쌓은 줄 알고. 그리고 비느하스면 누가 떠올라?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하고 간음하는 것을 창으로, 음란 행위를 창으로 찔러 죽인 사람이잖아. 제사장 비느하스. 엄청 무서운 사람이야. 어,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그냥 창을 들어 찔러 죽이는 사람이야. <laughs> 그러니까 너무 난리가 날 뻔했어. 근데 다행히 그건 아니었어요. 그냥 하나님 함께 하심에 감사해서 기념단을 쌓은 거죠. 보니까 자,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아직 가나안 땅에 있을 때에 강가에 굉장히 큰 단 하나를 쌓았습니다. 이때 요단강 서쪽에 남은 이스라엘 백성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가 행한 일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로의 군대를 모으고, 큰일 났네, 막 싸우려고 하지. 그들의 형제 지파들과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오메 오메. 봐봐, 이렇게 봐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게 단을 쌓고 제사한다는 것은 형제라 할지라도 용서가 안 되는 거죠. 저를 보세요. 그래 안 그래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는 본부인 두 명, 첩 두 명, 부인, 그래서 부인 네 명인데 보세요.
용서가 안 되는 거야. 형제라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은 형제라도 용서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봐봐, 얼마나 멋져. 형제 지파들과 싸울 준비를 하였다. 그 단이 우상을 섬기는 단을 응? 단인 줄 알고 눈이 뒤집힌 거지. 아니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가지고 이 사백 년 전쟁 가운데 우리가 열두 지파가 땅을 다 골고루 나눠받고 이제 평안하고 축복을 받고 이제 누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뭔 일이야 또. 응? 과거처럼 또, 응? 일 세대처럼 또 단을 쌓고 우상 숭배할까봐 그들의 형제 지파들과 싸울 준비를 했다. 와, 엄청 멋지잖아. 형제라도 용서가 안 되는 거야. 예수 안 믿으면은 봐봐요. 저를 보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형제가 형제를 용서가 안 되는 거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 우상을 섬긴다? 귀신을 섬긴다? 용서가 안 되는 거야. 그러나 그들은 먼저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이끄는 대표단을 강 건너 길르앗 땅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에게 보냈습니다. 그 대표단은 각 지파에서 뽑은 열 명의 지도자들로 구성되어 있었고 그들은 그 자기 집안의 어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길르앗 땅에 도착하여 가지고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에게 나아가 세 지파 따라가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동쪽 반 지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동족
그러니까 문화, 그러니까 루벤, 갓, 므낫세 이 세 지파가 너무 믿음이 충천해가지고 응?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단을 쌓은 거지. 근데 볼만한 단이니까 엄청 멋있게 한 것 같아. 여호와의 모든 백성을 대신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당신들은 어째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이런 악한 짓을 하였소? 당신들은 여호와를 떠나 자신들을 위해 단을 쌓고 여호와를 거역하였소? 거역하였소? 당신들은 브올에서 범한 우리 죄를 기억하지 못하시오? 그 죄로 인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재앙으로 벌하셔서 오늘날까지 우리가 그 죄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지 않소? 그런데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십팔 절 지금 당신들은 여호와를 떠날 작정이요. 만일 당신들이 오늘 여호와를 거역하면 내일은 그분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벌하실 것이요. 하, 보통 이런 믿음으로 충천하는 거야. 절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지 않는다. 절대 하나님 말씀 순종할 때 이길 수 있고 유업으로 평안과 축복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한테 대들질 않잖아, 백성들이. 아주 믿음에 충천해 있어. 내가 아빠가 저 보세요. 아빠 미리 얘기했지. 근데 봐봐, 이 모든 열두 지파가 이렇게 믿음이 그냥 대동단결돼 있잖아 지금. 하, 난 이게 어떻게 보, 보고 느끼, 느껴질까, 어머니. 그죠? 이 하는 말에, 이 마음에 있는 말이 바깥으로 나오잖아. 하나 앞에 털끝 하나 죄를, 우상숭배를 죄를 짓지 아니하려고 하는 믿음이 충천하고 있다고 지금 이스라엘 군대들이. 십구 절 그러므로 당신들이 소유한 땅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우리 땅으로 건너와서 당신들의 땅을 얻도록 하시오. 그러나 당신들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단 외에, 단이 딱 하나가 있어. 예배드리는 번제단이 딱 하나가 있는데 그거 외에 다른 단을 쌓아 여호와나 우리를 거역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요. 보세요. 복음이 성경에 보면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지라 그랬어. 지금 동성애 퀴어 취재 가서 감리교 이 할아버지 목사님들이 어우 그랬어 저랬어 막 위로하고 사진 찍고 막 그랬어 어우 힘들었지 막 그러고 앉아있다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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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게 뭐가요? 이게 뭐야? 이게 말하는 다른 단, 다른 복음이야. 깨닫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주 작살을 낼 겁니다. 그렇게 성경을 봐도 봐봐. 알미니안이라고는 인본주의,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알미니안 인본주의, 성경에 반하는 이단이기 때문에 교회 역사에서 이단으로 축출돼서 쫓, 쫓아냈거든? 쫓아냈어. 근데 아직도 그 알미니안 교리를 따르는 사람이 감리교단이야. 그러니까 감리교가 세계 교단인데 맨날 뭐 세상 욕은 뭐 따라가지도 못할 정도로 서로 지지보고 싸우고 앉아있어. 그리고 감리교 삼 학년 응? 신학 신대원 학생이 서울에서 성명을 내고 뭐라고 했냐면은 십자가도 안 믿고 부활도 안 믿고 복음도 안 믿고 응? 십일조 걷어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이나 가르치는 이런 교수들, 이런 학교, 이게 무슨 신학교냐고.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하려고 신학생이 됐지. 응? 뭐 십일조 걷는 법, 잘 먹고 잘 사는 법 배우려고 내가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 갔냐고. 그래서 그래, 그래가지고 막 성적표를 막 찍고 불태우고 막 그러더라고. 그 정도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하, 복음이 아닌 것에 관해서는 이렇게 소리를 낼 수 있어야 돼요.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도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단, 음? 그 예배의 단, 번제단, 그거 외에 다른 단을 만들어서 우상숭배할까봐 난리가 난 거야. 너 하나의 죄 때문에. 옛날에도 어? 아간의 죄 때문에 몇 명이 죽었어? 삼천 명이 죽었나? 기억나나? 몇 명이 죽었지?
삼십육.
삼십육 명이 죽었나?
아, 아간?
기억, 기억이 잘 안 나네.
아간.
아간의 죄 때문에 몇 명이 죽었다는 기억이 안 나네. 삼,
아가는 자기 가족들을 다 죽였어.
이끌려고 싹 상태로.
이들 찾아볼게요. 아무튼 삼십육 명인지 삼천 명인지 아무튼 삼천 명 아니야.
가만히.
서른여섯 명인 것 같아. 그지? 아무튼 그 죄가 뭐야? 하나님이 절대로 전쟁 나가서 이겨서 전리품 도둑질하지 말라고 했는데 도둑질 했잖아. 한 사람. 육십만 중에 딱 한 사람 아간. 그 사람의 죄 때문에 서른여섯 명이, 어, 서른여섯 명이 죽었다고 성경에 써 있잖아.
서른여섯.
그러니까 한 사람의 죄가 이스라엘 전체 육십만 대군에 영향을 끼치는구나 알고 있단 말이야. 우리도 지금도 마찬가지야. 교회는요, 예수가 모르고 우리가 다 교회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내가 죄를 지으면은 하나 앞에 가족 전체가 다 매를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는 한 생명 한 몸으로 예수와 연합된 교회는 나 하나쯤이야, 죄를 나 하나쯤이야 내가 죄 짓는다고 무슨 교회 전체가 매를 맞을까? 매를 맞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다 튀어나온 거야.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일 것이요. 이십 절 세라의 자손인 아간이 가져가서는 안 될 물건이 전쟁에서 도둑질한 물건에 손을 대가지고 여호와의 명령에 불순종했을 때 죄를 지은 아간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 그 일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여호와께 벌을 받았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시오. 이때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가 요단강 서쪽의 이스라엘 각 지파 대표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왜 우리가 이렇게 했는지 그 이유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신들도 알기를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이 일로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나 죄를 범하였으면 우리를 더 이상 살려두지 않아도 좋습니다. 우리가 단을 쌓은 것은 이유를 말합니다. 이십삼 절 여호와를 저버리거나 그 위에 번제나 소제나 화목제와 같은 제사를 드릴 목적이었다면 여호와께서 직접 우리에게 벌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한 것은 훗날 당신들의 후손들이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와 함께 계시고 승리했고 땅을 받았다 전달하려고 기념비를 세운 기념의 기념단을 쌓은 거지. 우리가 그렇게 한 것은 훗날 당신들의 후손들이 우리 후손에게 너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여호와께서 너희와 우리 사이에 요단강을 경계로 삼으시지 않았느냐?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과 아무 관계도 없다 하고 당신들의 후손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여호와를 경배하지 못하도록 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아,
강, 이렇게 갈라져 있으니까 강 건너 있잖아, 얘들은. 세, 세 지파는.
아, 요단강 건너편에 있고,
그치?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애들이 많으니까 너는, 누구들은 누구냐, 이게 막 후손들끼리 이렇게 막 싸울까봐.
아, 후손들이 강을 중심으로 찢어서 살고 있으니까, 음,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걸 단을 이제 중심으로 딱 해놓은 거예요.
후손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여호와를 경배하지 못하도록 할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단을 쌓았는데 이것은 번제나 화목제 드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단이 우리와 당신들 사이에, 그리고 우리 후손들과 당신들의 후손들 사이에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와 그 밖에 다른 제사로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어 훗날 당신들의 후손들이 우리 후손들에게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다고 하는 말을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만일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 후손들이 와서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단을 본떠서 쌓은 이 단을 보아라. 이것은 번제나 다른 제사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와 너희 사이에 하나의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해서이다 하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드릴 목적으로 성막 앞에 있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단 외에 다른 단을 쌓아 여호와를 저버리거나 여호와를 거역하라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나왔어. 제일 무서운 사람 나왔어. 제일 무서운 목사님 비느하스. <laughs> 막 제지 음란한 짓 하면 막 창으로 찔러 죽이는 사람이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 간 이스라엘 각 지파의 대표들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의 말을 듣고 좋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들에게 말했어요. 이제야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줄을 알, 알겠소. 당신들은 여호와를 거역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여호와의 형벌에서 구워, 구해낸 셈이 되었소. 그러고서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 간 지도자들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동쪽 반 지파와 작별하고 길르앗 땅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실대로 보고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보고를 듣고 만족하게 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치러 가자는 말을 두 번 다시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은 이 단이 우리 사이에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이다 하고 그것을 증거의 단이라고 불렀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증거는 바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성경대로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성경을 통해 우리가 믿고 이 확실한 증거와 성령의 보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믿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외에 복음 외에 다른 복음, 다른 단을, 다른 신을 섬기는 많은 우상 숭배자들이 세상에 넘쳐나고 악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세상 풍습과 문화와 사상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살아계시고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 사랑하고 믿고 충성되이 진실이 성실히 말씀을 지켜 전도와 세계 선교에 집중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